여러분들이 이번에 사실상 주인공 두 명이죠. 90레벨 무기초월에도 에픽 이거. 자, 여러분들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시작할 거냐면 <laughs> 그냥 효율이 다 괜찮아요. 여러분 90레벨은 거를 타선이 이제 없어요. 알잖아. 에픽 개편할 때 90레벨 다 개편됐죠? 쓸만하지 않은 거를 찾는 게 더 빨라요. 쓸만하지 않는 걸 찾는 게 더 빨라. 무기초도를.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야. 이 무기초도를 그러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때가 어느 때일까요? 라고 말씀드릴 때 저는 이렇게 말할게요. 여러분들 만약에 고뎀캐를 키우는데 다른 계정에 재련이 되어 있는 무기가 있네? 자, 보시면 이렇게 재련되어 있는 캐릭터, 뉴링턴 로드 8재련 이런 거, 이거를 이번에 옮길 수 있죠. 여러분 재련이 극악 무도한 확률인 거 다들 아시죠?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재련이 되죠. 재련이 돼 있는 거를 이렇게 옮겨주셔서 니알리한테 옮겨주시면은 여기다 이렇게 옮겨주시면은 재련에 부담이 없는 거죠 이제. 그죠? 8재련 된 뉴링턴 로드. 그죠? 그냥 바로 이제 그냥 시작하면 되는 거잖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90제 무기초도를 활용할 수 있는 여지는 뭐 무기가 작이 돼 있다거나 좀 완성도가 높은 무기들을 옮겨주시면 상당히 이득을 보겠죠. 상당히. 특히 아까 재련된 거 옮기면은 부담이 팍 줄어들었죠. 팍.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고, 이번에 제작 에픽에다가 여러분들이 그 초월의 돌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제작 에픽을 만약에 졸업하셨어. 그러면은 이런 걸 옮기셔도 괜찮겠죠. 아, 그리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걸러야 할 무기가 도대체 뭘까? 그거부터 찾을게요. 그거. 안 좋은 무기 찾아요. 안 좋은 무기. 이야, 이건 조금 그렇다라는 무기를 좀 찾을게요. 이건 좀 그렇다. 첫 번째, 무게추. 여러분들 토그 있잖아. 사실상 무게추는 이제 무게추가 안 좋다는 건 아니고 무게추는 용도가 달라요. 용도가. 여러분들이 밥 먹으실 때 칫솔 쓰지 않잖아. 그죠? 밥 먹으실 때 칫솔 안 쓰고, 또는 국 먹을 때 젓가락은 쓰긴 하는데 국 먹을 때 뭐가 있냐? 국자 <laughs> 그건 쓰네. 국 먹을 때 슬리퍼 쓰지 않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무게추도 용도가 다를 뿐이에요. 이거는 딱 토그용이야. 토그를 제외한 나머지에게 쓰기엔 너무나 안 좋아요. 옵션이. 화강, 암명 40강? 물론 괜찮죠. 그 다음에 추뎀, 속추뎀 18% 너무나 속추뎀 미미해. 네, 모든 직업 75에서 85레벨 스킬 하나 증가하는 거 누구 코에 붙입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무게추는 사용하기 정말 애매한 무기 중 하나예요. 킬 안에 있었고.
이거는 왜 그러냐면 통파를 굳이 낄 만한 직업이 없어요. 도광이 통파 껴? 또는 챔피언이 통파 껴? 또는 <laughs> 그프리 통파? 물론 괜찮긴 하죠. 근데 그걸 선택할 이유가 있을까? 굳이? 그프리? 그래서 키라 아이스 역도 마찬가지로 쓸만한 직업이 없기 때문에 전 패스. 그 다음에 여쪽에는 또 구데기인 게 피해서 태어난 자가 또 속추 데미지죠. 그러니까 이거는 또 연장선상이야. 아까도 말했던 토그 사용하는 용도가 다를 뿐이야. 토그용. 얘는 토그용입니다. 속추용. 이제는 피해서 태어난 자. 그러니까 토그에선 좋다지만 반대로 말하면 토그를 제외한 곳에서는 나쁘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토그에선 좋지만 용도가 다를 뿐이에요. 이 에픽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니야. 여기까지네요. 그 에픽 무기는. 이번에는 그냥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에픽을 이번에는 좀 말씀드릴게요. 추천드리고 싶은 에픽. 아, 이건 있으면 초월하는 게 정말 괜찮지 않을까? 라는 에픽을 그냥 3개만 꼽을게요. 3개만. 첫 번째, 이온 리펄서. 이온 리펄서 첫 번째. 자, 왜 그러냐면 이온 리펄서가 쓰공증 40% 올라가죠. 그 다음에 명강 화강도 40 정도 깨알지게 올라가는데, 여러분들이 무기가 정말 없을 때 또는 창성을 갈 생각이 없으실 때 이온 리펄서를 끝까지 사용하셔도 될 정도의 정말 준수한 옵션 중 하나예요. 이온 리펄서. 그러니까 이건 왜 그러냐면 얘가 다른 건 뭐 다 대표적으로 뭐 추뎀 올라가고 모공중 올라가고, 얘 키라니스는 물마도 올라가고 또는 뭐 프라이머리는 추뎀 올라가지만 얘는 스증이기 때문에 모든 옵션을 상회하는 옵션이 스증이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입니다. 이온 리펄서 첫 번째. 두 번째, 유피테르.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사실상 주인공 유피테르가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인 이유 중 하나가, 여러분들 영축 5레벨에다가 아포칼립스 2레벨 올라가죠. 2레벨 아포 스위칭. 근데 뭐 요즘은 창성도 있지 않나요? 창성도 아포 올라가지 않나요? 맞는 말이긴 해요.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게 있으시다면 창성 십자가를 나중에 뒷전으로 밀어두시고 다른 거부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권능이 생겨요. 권능이. 세 번째, 행파. 행파. 자, 이거 행파가 <laughs> 그냥 제가 행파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내가 검색하니까 나오더라. 자, 행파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일단 leveling 효율이 조금 안 좋은 2단 심판관 기준이니까 테마산 아니에요. 테마산은. 근데 아마 테마산 이거보다 더 좋긴 좋을 거야. 그래서 그냥 뭐 이분이 짜라짜라 계산하셔서 뭐 각종 액티브 스킬 뭐 증대폭, 그 다음에 패시브 스킬 증대폭, 행파 증추 옵션까지 해가지고 계산해 주는 게 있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불족 데미지 112.9% 올라가요. 112.29%. 112.9%. 이거 창성 기준 70.8%죠. 창성 기준 70.8? 창성이 얼마인지 어떻게 이제 체감 오시나요 이제?
창성이 70%인데 이게 창성을 완전히 상회하는 112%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거야. 근데 나머지 차륜이라든지 이런 것도 화영이라든지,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무큐기야. 무큐기. 레벨 높은 무큐기들. 화영, 이건 1각, 네, 불지옥 2각. 정말 다 괜찮죠. 기본기들의 데미지는 살짝 떨어질지언정 성화라든지 이런 것도 데미지 많이 올라가고. 그래서 제가 말하고 가자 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행파를 옮겨주신다면, 이 테마나 2단의 행파를 옮겨주신다면 제 테마사랑 마찬가지로 그 행파를 종결 무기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종결 무기까지. 성능적인 면에서도 데미지가 떨어지지 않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업글픽 하시고 해블론 가시고 마지막에 창성 가셔도 된다는 거죠. 상당히 여러분들 옮기시면 끝까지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에픽 중 하나, 행파. 근데 거기서 끝나냐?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제 불지옥을 사용한 다음에 창성으로 스위칭해서 나머지 기본기 사용하고 이런 식의 플레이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창성을 맞추시더라도 그렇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예, 활용도의 여지가 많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졸업자가 돼서라도. 그죠? 이게 여러분들 이거 무기가 이름이 과장이 아니에요. 진짜야. 과장이 아니라 진짜입니다. 팩트입니다. 팩트. 행성 파괴자. 여기까지가 뭐 top3 안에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셨던 그럼 소울 디바우링은요? 소울 디바우링 괜찮긴 괜찮아요. 소울디 괜찮긴 괜찮아. 근데 권장드릴 만한 에픽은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이거 조건부라서. 근데 리디머가 이거를 뭐 변환해가지고 하면 피가 안 단다고 내가 어디서 듣긴 들었는데, 아무튼간에 솔디는 조건부가 꽤 신경이 정말 곤두서는 에픽이기 때문에 권장은 드리지 않지만 데미지적인 면에서 창성을 상회하는 무기 중 하나예요, 솔디는. 그래서 번외로 뭐 네 번째까지는 솔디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 있죠. 사실상 오늘의 진 주인공이야. 이거는 <laughs> 90레벨 방어구 초월도. 뭐 여러분들 정말 다들 뭐 공감하시겠지만 이거 정말 해자 맞죠? 그죠? 여러분들 연곳을 해제하기 위한 용도로 옮기시는 건 아까랑 똑같이 다 괜찮아요, 전부 다. 근데 이거는 이제 좀 신중히 고려하셔야 되는 거는 3세트를 올리기 위해서 난 옮긴다 하시는 건 저는 조금 글쎄 오시다를 말드릴게요. 글쎄 오시다. 만약에 3세트를 만들기 위해서 옮기실 거라면은 일단 지금 당장 하지 마시고 이벤트 끝날 때까지 존버하신 다음에 그때 선택하세요. 그때. 3세트를 만들기 위한 초월은 좀 아니야. 그 대신에 만약 3세트를 만든 다음에 뭐 2V 전가에서 나는 뭐 연곳을 뚫을 수 있다, 아니 난 풀을 무조건 맞출 수 있다라는 환경이 되신다면, 또는 뭐 제국투기장 이용해서 나머지 2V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뭐 그러면은 괜찮지. 근데 만약에 그런 좀 뚜렷한 방법 없이 그냥 언젠가 나오겠지 2V가 하면서 옮기시는 건 좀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존버하시고 끝까지 이벤트 끝까지 기다리시다가 마지막에 정말 정 안 나오면 그때 옮기시면 되고. 그죠?
자, 그래서 이거 제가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90레벨은 여러분들의 초이스입니다. 초이스. 아까 제가 그 3세트를 뭐 막 그 간 설계 이런 거 아니면 그냥 다 하시는 게 괜찮아요. 모든 게 괜찮아. 모든 게. 거를 타선이 없어요. 용맹한 법문이 가죽 재킷 옮겨가지고 투기장을 설계해서 블랙폼을 올린다. 이런 방법도 있고, 황금갑주 바로 올려버려. 뭐 이블림에 올려. 막 이런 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할 거는 뭐 특별한 건 아니고 딜러들은 여러분들 알아서 선택. 여러분들의 빌드대로. 대신 3세트를 위해서 초월하는 건 좀 아니다. 그리고 이제 홀리 오더. 홀리나 에반. 홀리나 에반 위주로 좀 진행을 할게요. 홀리나 에반. 자, 일단 첫 번째 그로실. 그로실. 자, 아포 1레벨 올라갑니다. 아포 1레벨 올라가고 아포 최종 종결 세팅입니다. 거를 타선이 없어요. 그로실. 만약에 내가 그로실이 없다 하시면 이걸 1레벨 올리셔서 게이득 보시면 되겠죠. 경갑. 자, 경갑 중엔 타이비아 본부츠가 있어요. 타이비아 본부츠. 아포 2레벨. 아까는 1레벨 옮기기에 초월했지만 이번에 2레벨이죠. 근데 타이비아 본부츠는 조금 거시기한 게 뭐냐면, 자, 중갑의 천년전쟁 영웅의 체인 슈즈를 업그레이드하면 거련의 우트파라카인데 이게 타이비아 본부츠의 상위 호환이에요. 이게 상위 호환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반대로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라핌이라면 멜트다운 올리셔서 멜트다운을 초월하셔서 만약에 이걸 계속 사용하다가 멜트다운 또 나왔어. 그러면은 한 부위를 천년전쟁으로 업그레이드, 투기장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거를 다시 거련의 우트파라카로 바꾸시는 판단. 멜트다운을 여러분들 옮기시면 정말 개꿀 빨겠죠? 그죠? 멜트다운 옮기시면. 멜트다운이 옮기시면 여러분들 멜트다운 한 개 더 튀어나와도 안도할 수 있는 겁니다. 천년전쟁으로 올리고 하나를 다시 거련의 우트파라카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의 또 주인공이야. 스모키 토파즈 판금 숄더. 아까랑 똑같아요. 아까랑 똑같아. 이거 얘는 아까랑 좀 다른 건데, 그러니까 아까 중갑이랑 똑같은데 스모키 토파즈가 쓰고 이걸 잘 쓰고 있다가 스모키 토파즈가 하나 더 나왔어. 그러면 이걸 한 부위를 메탈라인 폴드로 업그레이드 해. 그 다음에 그걸 실제로 올려요. 이런 식의 플레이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게 뭐 또 두 개가 나왔어 하면 하나는 메탈라인 폴더 시너지로 가지고 있고 하나는 또 막 실제로 올리고, 다다 익선입니다. 스모키 토파즈 다다 익선이에요. 마찬가지로 페리도트도 똑같겠죠. 이건 정홀한테 가지고 있으면 정말 좋은, 두 개 정도, 세 개, 세 개 가지고 있어도 또 시너지로, 메탈라인 시너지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정말 괜찮죠? 마찬가지로 선토파즈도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의 방어구 초절의 거의 진주인공들, 홀리나 에바의 진주인공은 스모키 토파즈, 그 다음에 페리도트, 그 다음에 선토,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갑의 멜트다운 사바톤 이 4개예요. 4개를 여러분들 옮기시면은 과학당하셔도 이걸 초월했는데 또 페리도트가 튀어나오면은 그냥 올려버려. 근데 나 메탈라인 2개인데요? 또 올려. 메탈라인 하나 시너지니까. 선토 나 2개인데? 3개인데요? 아, 괜찮아. 하나는 시너지 보존, 하나는 깔창 보존, 하나는 칠제종 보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스모키랑 페리도트랑 선토는 정말 괜찮고, 그 다음에 중갑 멜트다운 사바토는 홀 에반 한정으로 정말 괜찮아요. 이렇게 됩니다. 단일 부위로 좋은 거는 오기 색동 저고리. 이거 아포상이죠. 아포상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자, 제작 에픽 여러분들 다 초월하세요. 그냥 다 초월해. 괜찮아. 제작 에픽 중에서 안 좋은 걸 찾기가 힘듭니다. 내가 지금 귀찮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로. <laughs> 제작 에픽 중에서 제가 제작 에픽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로 제작 에픽 중에서 안 좋은 게 없어요. 안 좋은 게 없는데 심지어 이 추가 효과 부여 있죠, 이거? 추가 효과 부여. 이것 때문에 솔루크 돌기에도 정말 용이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솔루크 좀 잘 돌리고 싶은데? 그러면 이 오브젝트를 통해서 이득을 보실 수도 있는 거죠. 오브젝트를 통하셔서. 그러니까 제작 에픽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초월의 돌뿐만 아니라 성능뿐만 아니라 이 추가 효과 부여를 통해서 이득을 보시는 것을 생각해야 되는 건데, 이 추가 효과의 이 오브젝트들이 상당히 솔루크에 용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때 나는 솔루크 돈다 하시면은 초월하는데 과감히 선택하셔도 되겠죠. 자, 그래서 아까 보여드릴게요. 자, 귀검사 하세요. 격가 해요. 번호 해. 마법사 해. priest 해. 석고대제 하세요. <laughs> 도적해. 마창사 해. 초검사 해. 여기까지. 전부 다 효율이 좋은 편에 속해요. 꽝을 찾는 게 힘들 정도야. 그냥 간단하게 잠깐 볼까? 쌍검백기 남마 좋죠? 피피딸 좋고, 무간지옥 괜찮고, 솔드로스 leveling 때문에 정말 좋고, 그 다음에 심지어 여기도 오브젝트 있어가지고 솔루크도 잘 돌고, 헬로엘라도 괜찮고, 격투가 천연엔도 좋고, 가이아 크래셔 완전 솔루크 깡패고, 리리스 잔영 뭐 괜찮고, 챔피언 라키 괜찮고, 이렇게 돼요. 뭐 제이피 너무 좋아가지고 효율이 이렇게 됩니다. 그게 내가 아는 거야. 뭐 여기까지.